존경하고 자랑스러운 전우 여러분, 그리고 전몰전상 유가족과 미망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전우방송을 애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오늘도 힘차게 구독, 좋아요. 아래 오늘은 그 후원 계좌를 한번 넣어봤습니다. <laughs> 많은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제목을 우리가 목숨값을 좀 받아야 되는데 이게 좀 못 받잖아요. 그래서 국가 삥땅 파월수당 목숨값 돌리도, 그리고 삥땅이 보훈이냐. <laughs> 60년 전 1인당 780달러 정산하라. 이런 제목 하에 오늘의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엊그제 제가 방송했던 8270만 원이던가요? 거기에 따른 자료가 780달러로 원가가 원 우리가 받아야 될 게 전투 근무수당이 780 어디 갔어요? <laughs> 780달러, 780달러를 받게 돼 있는데, 이거를 지금 전투 근무수당, 전투수당, 해외 근무수당, 해외수당 급여를 못 받았다 이런 얘기도 있고 한데, 우리가 이 내용을 보니까, 그리고 내가 생각을 해보니까 봉급을 못 받은 건 아닌 것 같아요. 이제 그것이 이제 뭐 봉급을 못 받았다. 그래 뭐 10억이다, 20억이다 이렇게 하는데, 설령 못 받았다 하더라도 그거는 받기가 어려운 금액이에요. 우리 국가에 아무리 우리 국가가 부자라 하더라도 뭐 300조, 10억이면 320조, 국가 예산 절반. 근데 1억 정도면은 타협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데, 이 전투 근무수당이 8270만 원이면 거의 1억 가까운 금액이에요. 근데 그것은 뭐 금액을 맞춰서 그런 것보다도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저 장교들, 사병들 같은 경우는 좀 억울해요. 왜냐하면 그 당시 사병 국내 봉급이 말이죠, 뭐 몇백원 안 됐으니까 400, 500원 밖에 안 했으니까. 근데 이제 장교들은 그때도 뭐 얼마 했나, 10,000원쯤 받았을 거예요. 예, 15,000원쯤이나 이렇게 받았을 텐데, 지금으로 치면 한 150만 원 정도 또 안 되죠.
그런 정도 받았는데, 봉급을 여튼 받았어요. 사병은 작게 받고 장교는 많이 받았지만은 일단 봉급은 받은 거예요. 우리가 월남에 가가지고 봉급을 별도로 받아 국가와 미국과 한국 간의 이제 그 양해각서에는 그런 걸 계산해 가지고 사람 대가리당 뭐 용병식으로 계산해서 얼마 이렇게 이제 계산은 그렇게 했을지 몰라도 계산은 그렇게 할 수 있죠. 그러니까 이제 우리 봉급은 나는 받았고 월남에 가서 받은 150불은 해외 근무수당이었어요. 근데 이제 연간 780달러. 그러니까 이게 뭐 1년간에 780달러 그 전투 근무수당은 못 받은 거예요. 그래서 해외 근무수당은 또 다 받았고 전투 근무수당을 못 받았다는 거, 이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왜냐하면 우리 그 남윤진 전우가 그 저기 조사한 바에 의해도 확실하게 자기는 이게 맞다. 절대로 그 전투 근무수당이고 전투수당도 아니고 다른 봉급이나 이런 건 다 받았다. 안 받은 건 전투 근무수당밖에 없다. 그래가지고 이제 그 우리 국회에서 이게 보니까 뭐야 2010 이거 말고 1965년도 1월 30날 그 국회 11차 본회의에서 전투수당을 줘야 된다 하는 것이 통과가 돼 가지고 65년 3월 10일 날 대통령의 승인을 받아서 69년 4월 28일 날 국방부 인사국에서 처우 개선 공문을 보내 가지고 69년도 그때 이제 그 전투 근무수당을 일려주는 것보다 이제 전 국방부 인사국에서 이제 그 수당을, 수당이 아니고 이제 그 처우 개선금을 주도록 이게 공문이 떨어졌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것이 법적으로 정해지고 했는데, 69년 4월 8일 날 그 65달러 1인 월, 그래가지고 이제 연 780달러를 주도록 이게 이제 입법이 통과도 절차도 다 밟았는데 국방부에서 이거를 그 시행령을 작성하지 않은 거예요. 그 시행령을 작성하지 않은 거는 이제 국방 돈이 엄청나게 엄청나게 그 당시에 뭐 우리나라 아직까지 그때만 해도 그렇게 돈이 여유가 없을 때인데 69년도 이때면은 한참 그 경제개발을 하느라고 돈이 막 들어갈 때 그때 이 많은 금액을 전부 그 주면은 아마 사달이 날 것 같으니까 아마 그냥 눈 질끈 감고 입법 부작위 시행령을 안 만드는 것 같아요. 시행령만 안 만들고 그냥 꿀꺽 삼켰는데 그것을 우리 남현진 전우가 찾아낸 거예요. 물론 뭐 다 알고 있었던 그 금액인데도 이렇게 정확하게 근거를 찾아가지고 국방부에 가서 그 공문하고 근거를 다 찾아내가지고 이렇게 한 거는 정말 그 대단한 내가 볼 때는 능력이 있다. 저는 뭐 이렇게 열심히 뭐 어디 깊이 파고 들어가고 이런 거는 잘 못해요. 근데 대단한 그 몇 년 동안을 저하고 한 3년 동안을 이것 때문에 싸웠는데 절대 개방을 안 하더라고. 계속 뭐 근거를 내놔라 뭐 했는데 안 내놓기 때문에 안 했는데 이 자기 나름대로는 이제 그 여러 가지 구상을 했던 것 같은데 구상이 이제 안 되고 나하고 이제 결국 같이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이제 공개를 시작하게 했는데 그걸 이제 공개를 이제 국방전후신문에다가 이제 했어요. 했는데 그것을 국방전후신문의 그 석정원 대표도 옛날부터 그 파월 뭐 파월 해외 파월용 해외 파월 뭐 파병 해외 파병 <laughs> 파월 용사 뭐 이런 주식회사를 하나 해가지고 주식회사에 이거는 그런 거 이름만 있었지 행동을 안 했어요. 근데 그 이름 가지고 한번 해볼까 하는데 그것이 이제 내가 볼 때는 좀 근거가 없고 조직도 안 되고 이러니까 전후방송에서 이제 주관을 좀 해달라는 뜻을 넌지시 비치는데 제가 이걸 또 손대기 시작하면은 좀 오해도 받을 수가 있고 여러 가지 그래서 저는 이게 대해서 내가 협조해 주겠다. 협조해 주는데 우리 전우들의 희망자를 내가 한번 파악을 해보겠다. 그 정도지 파악을 해가지고 어느 정도 파악이 되면은 그것 인원을 몇백 명이고 몇천 명이 되면은 그걸 한꺼번에 한번 해볼까 하는 그런 생각은 한 사람이 지금 추진하는 걸 이걸 기다렸다가 하는 방법이 있고 준비하고 있다가 기다리면 되면 바로 들어가는 방법이 있고 변호사하고 상의를 해가지고 이 양반이 지금 변호사 상의를 안 했어. 그래서 어느 정도 기금이 좀 모이면 변호사를 하나를 사가지고 적극적으로 이제 추진하면 우리 전후방송에서 해야 되는 일인 것 같아요. 보니까 나한테 계속 기대를 몇 년 전부터 나하고 추진해왔던 일인데 나는 그런 걸 이거 하기 싫어가지고 괜히 뭐 오해받고 있던 이 나이에 무슨 돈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내 나오는 것만 해도 말이죠. 뭐 충분히 먹고 살고 뭐 죽을 때까지 내가 그 더 돈이 필요 없는 사람이에요. 이제 뭐 젊을 때는 애들 키우고 뭐 하다 많이 필요하지만 지금은 뭐 용돈만 있으면 되는데 용돈 뭐 몇백만 원 들어갑니까? 그러니까 뭐 크게 이런 욕심도 없고 또 건강도 뭐 나이가 뭐 80 이제 2살 3살인데 뭐 내가 무슨 뭐 지금 건강을 생각해야 할 때지 이런 일을 할 때가 아니다. 이 전후 방송도 사실은 상당히 이거 힘들어요. 제가 운영하기가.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이양시장 우리 전우들을 위해서 무언가를 하나 남겨야 되겠다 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열심히 하고 있지만은 하여튼 지금 좀 방송에 여러 전우들이 댓글에 많이 올려주시고 참여를 하시고 뭐 좀 해달라고 요청을 하면은 제가 그냥 그 희망자 리스트 정도는 받아가지고 가지고 전화번호하고 뭐 이렇게 성명하고 뭐 서너 가지만 이렇게 리스트를 받아가지고 명단을 쫙 가지고 있다가 또 이게 말이죠. 뭐 접수해놨다가도 뭐 돌아가시는 양반도 있고 그러면 실제 나중에 골치 아파. 그래서 여러 가지 또 확실한 숫자도 이제 대충 나와봐야 되고, 이런 걸 또 그 변호사하고 승소할 가능성이 어느 높은지도 알아봐야 되고, 이렇게 변호사 상담료 정도는 이제 조금 제가 필요하긴 하죠. 그런 거는 전우들이 좀 협조를 해주시면 한번 추진은 한번 해보겠습니다만은 제가 그 여러분들 뒷바라지 추진위원회를 전우 여러분들이 구성을 하시고 해달라 하면 제가 뒷바라지는 해드릴 수 있어요. 추진위원회 뭐 간사라든지 하는 건 하고 추진위원장은 전우 여러분들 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자꾸 전화 오고 뭐 가르쳐 달라 그러고 뭐 이랬었는데 저는 관심이 없었는데 이게 의외로 또 우리 남윤진 전우께서도 뭐 제보고 좀 해달라고 은근히 의뢰를 하니까 가능성이 있는지만 좀 타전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고소장을 한번 내가 읽어볼게요. 고소장도 우리 변호사를 안 사고 본인이 직접 했다고 그래요. 그래서 이 글 쓰는 거하고 변호사하고는 틀리다. 일단 소송을 하려면은 변호사를 사야지 변호사 없이 소송은 절대 안 된다. 그렇게 내가 이야기를 말씀드렸는데, 우선 내가 이 내용을 한번 같이 한번 볼게요. 소장 해가지고 뭐 원고 해가지고 지난번에도 한번 읽다 말았는데, 베트남전 참전 당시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다 필요 없어요. 이거를 군인사법, 이거 딱 보수법 이런 건 핵심만 딱 해야지 뭐 이렇고 저렇고 말이야 군지는 군지는 같이 변호사들이 판사들이 절대 안 봅니다. 판사들은 핵심만 봐요. 그래서 핵심 첫 장의 개요 그리고 결론 이것만 보기 때문에 중간에 있는 건 거의 필요가 없어요. 그 사람들 머리가 좋기 때문에 개요 읽고 결론 읽으면 내용은 안 봐도 다 알아. 그리고 내용이 혹시 궁금한 게 있으면 가다가 이렇게 체크만 하지 이거를 일일이 뭐 구질구질 저질저질 한 거 이런 거 다 안 봅니다. 그래서 내가 이걸 나도 이거 잘 안 봐요. 나도 책을 봐도 뭐 서두하고 결론만 보지 중간은 목차만 봐도 다 알아요. 내용이 뭔지. 그래서 책을 우리는 길게 안 보는 성격인데 어떤 재밌는 거는 뭐 옛날에는 책을 끝까지 다 봤죠. 구석구석. 근데 나이가 먹으니까 그것도 이제 요령이 생겨가지고 서론하고 결론 그리고 본론은 목차만 보면 거의 다 내용을 알 수가 있죠. 이렇게 이런 걸 좀 보니까 이 소장이 굉장히 길고 난해해요. 내가 봐도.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어려워요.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만약 나서라 그러면 내가 소장은 변호사하고 내가 직접 하면은 변호사도 잘 몰라요, 내용을. 그러니까 결국 그 남진 씨하고 나하고 변호사하고 셋이 만나서 이거를 그 소장을 써야 되기 때문에 추진 뭐 위원장이 있든지 아니면 같이 하시고 이렇게 한 방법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전후방송에서 주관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도 있는데 전후 여러분 참여도나 열성이나 또 신뢰나 이런 걸 가지고 하면 몰라도 뭐 의심하고 말이지 뭐 째째하게 하고 이러면 뭐 이런 거 할 필요가 없는 거죠. 서로가 편안하게 전후 간에 오해 없이 뭐 이 나이에 늙어서 서로 간에 불편한 그 관계 없이 욕먹을 일도 없이 이렇게 잘 할 수 있다면 한번 진행해 볼까 하니까 저는 여러분들의 지금 이 내용은 보니까 확실해요. 확실한데 요걸 어떻게 시행령을 안 만든 거를 어떻게 입법 부작위 한 거를 어떻게 입법을 새로 시킬 수 있느냐. 어떻게 입법을 새로 시키려면은 이 뭐 고소 고발이 이루어져야 되는지 뭐 고소 고발도 안 되지. 국가하고 벌써 69년도 뭐 69년도에 이게 좀 69년도 4월 달에 이게 공문이 그 내려갔는데 그 시행령을 안 만든 거기 때문에 지금 몇 년지 70년부터라도 50년이 지났어요. 50년. 공소시효라든지 여러 가지 따져봐야 되기 때문에 일단 준비는 한번 하고 같이 한번 변호사 상담하는 정도, 그 정도까지 하고 저는 여러분들의 참여도 열성, 후원 이런 것이 어느 정도 좀 보충이 되면은 제가 한번 나서 보도록 할까 합니다. 저는 오늘 많은 참여와 댓글 그걸 부탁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충성.